또 잘 가.
언니!
어?
문 좀 혹시 열어줄 수 있을까?
왜, 왜, 왜?
나 잠깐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저인데?
왜요?
출발하시죠.
어딜요?
어딜요?
예.
언니 집으로요.
우리 집을 왜 가요? 저기요, 소소씨.
오늘 삼겹살 땡기지 않아, 언니?
아, 우리 집에서 삼겹살도 구워 먹겠다?
언니 내가 대박 아이템 내가 갖고 왔어.
아니, 그러니까 소소야, 우리 집에서 삼겹살도 구워 먹겠다는 거야?
<laughs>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아니 들어봐 들어봐 언니. 그냥 삼겹살이 아니야. 솥뚜껑 삼겹살.
무슨 삼겹살? 아, 미친 거사!
아니,
솥뚜껑을 왜 우리 집에서 해? 우리 집에 옥상이 없어요.
아니 언니 거실 있잖아.
아니, 이 아이가 도라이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소, 아니 솥뚜껑을 내가 샀어.
아니, 그러니까
약 삼백
언니.
솥뚜껑을 왜 저희 집에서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혜연 오빠 아니야.
하냐고요.
우리 파자마 파티하자. 삼겹살 구워 먹고.
하정아 미안하다. 일이 커진 거 같다.
어쩌다 보니까 제가 국내 여행지 핀볼을 돌렸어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laughs> 그래서 유명 그 관광 명소들을 제가 올려놨는데 그 관광 명소 중 하나가 하정 언니 집이에요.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우리 집이 왜 관광 명소냐고.
아 유명해 언니 몰랐어?
아, 우리 집이 왜 관광 명소냐고, 우리 집이.
몰라.
그러니까 지금 기사도 내가 하고 집도 우리 집이고 장도 내가 보고 음식도 내가 하고.
아니 하정 언니 지금 속으로 지금 신나한다니까요 지금.
신나지 않아.
아 언니 솔직히 신나잖아.
너 이제 근데 쿵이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돼, 소소야.
아 진짜? 알았어.
쿵이한테 허락 못 받으면 너 우리 집에서 쫓겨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나 할 수 있어. 강아지들은 좋아해 나. <gasps> 안녕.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백점에 합격이야.
합격이야.
어, 우리 집에 택배 존나 시켰네 진짜.
언니.
아니, 우리 집에 지금 이상한 거 다 시켰어요. 택배가 몇 개 온 거야. 아, 아 이걸 왜 샀냐고, 소소야.
아니, 아 이거
아니, 아 이걸 왜 샀냐고요.
아니 언니랑 같이, 아니 언니랑 같이 만들려고. 기다려봐. 언니 것도 있어. 이거 이게 언니 거야.
왜 하냐고 내가 이거를.
<laughs> 언니 거야. 저거 언니 거야.
아니, 내가 이거를 왜 해야 되냐고. 무조건 꾸미기를 왜 해야 되냐고 내가. 소소야.
아니 언니 밥 먹고 심심하잖아. 이거 만들어가지고 전, 전시해놓으면 언니 사람들 올 때마다.
왜 우리 집에 전시를 하냐고, 소소야. 너 가져가라고. 필요가 없다고.
아니 시나모롤은 내가 가져가고 저 마이멜로디 저게 언니 거야. 그래서 저거 사람들이 오면은 우와 이게 뭐야? 어 언니! 우리 우리 옷이다. 우리 오늘 입어야 될 거야 언니.
이게 뭐야?
우리 오늘 파자마. 우리 오늘 이거 커플이야 커플.
저 뒤에 쿵이 표정 보여? 소소야? 뒤에 쿵이 표정 보이냐고. 우리 집에 이상한 또라이가 하나 또 왔네. 약간 이런 표정이잖아. 뭔데 이건 또.
귤 까먹으려고. <laughs> 텐트 치고. 텐트 안에서 귤 까먹으려고 귤 샀어 언니. 이게 맛있대. 달대. 달, 달대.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네.
아, 맛있어?
와, 야, 큰 것도 샀다.
우와! 와, 소뚜껑 진짜 무거워. 와.
감성이 좋다뇨. 어디 감성이 좋다는 거야.
와, 언니 여기다 꺼먹는 거야. 자기 줘. 언니, 언니.
아, 나도 입어야 돼?
어.
나도 입어야 돼, 소소야?
어, 당연하지. 우리 이거 커플이야. 빨리, 빨리. 빨리 입고 와. 봐봐, 와봐. <laughs> 귀엽지? 모자 써줘. 아, 이거 써줘.
아, 존나 현타 와.
귀 이렇게. 간다.
아이씨, 이러다가 펴지냐고. 아, 멍청아, 이걸 빼야지.
아, 미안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진짜.
아, 어! 어!
그 던지려고 펴지냐고.
우와!
진짜 짜증난다, 진짜.
낭만, 낭만 미쳤어, 언니. 진짜 미쳤죠? 아. 언니, 근데 편하다. <laughs> 좋은데?
아, 이게 맞냐고, 그림이. 그림이 이게 맞냐고.
와, 언니. 되게 아늑해, 여기. 과연 소뚜껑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어, 되겠는데?
어, 되겠는데?
아이씨!
<laughs> 되겠다.
방금 되면서 어, 되겠는데 기쁜 내 자신.
<laughs> 된다.
왜 기뻐한 거야?
된다, 된다. 된다.
아씨, 순간 기뻤어.
언니 점점 일이 커지는데?
아, 네가 이렇게 만들었잖아. 튀겠죠. 튀겠죠, 기름. 잔뜩 튀겠죠. 콩아, 너가 여기 지, 지켜. 앉아. 콩이도 마침 약간 꽃무늬 조끼를 입었어.
그니까.
시골 느낌으로다가.
아니, 어울려. 언니, 내가 에피타이저 만들어줄게.
그래, 고맙다.
어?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근데? 언니, 혹시 이거 맞아?
나도 몰라. 소소 하고 싶은 대로 해.
알겠어, 일단 만들어볼게. 오, 언니! 냄새가 미쳤어, 언니, 일단.
너가 미친 게 아니고?
<laughs> 아니야. 언니, 언니, 먹어봐.
익었어?
아닌가?
아, 익었지.
이거 아니야? 더 해야 돼?
차가워.
아. <laughs> 안 됐네. 마시멜로 이거 뭔지 알죠? 그 뺏겨 먹는 거. 하나만 구워보자 우리. 약불 해야 돼 이런 거 뭔지 알죠? 약간 약불에다. 근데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 오, 익는다 익는다. 됐어. 이러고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뜯어지던데. 오! 어? 아닌데, 내가 본 건 이게 아닌데. 내가 본 거는 이렇게 하면은 음! 오! 언니 언니 이거 한 입 먹어, 한 입만.
응. 나 마시멜로 싫어.
한 입만. 어때?
이거 왜 먹는 거야? 다 왔어! 왜 이렇게 써?
내가 태웠어. <laughs> 내가 내가 태워 먹었어.
어우, 엄청 쓴데?
나 할 일 찾았어. 언니 뜯어줘.
아이씨! 아! 이것도 못 뜯어. 할 줄 아는 거 맞지, 소소야?
아, 언니 날 믿어봐.
소소 이거 할 줄 아는 거 맞아? 안 해서 그렇지.
되나? 이거 아니야? 얘를 이제 바르면 되는 거죠.
야야, 소소 여기다 하면 어떡해. 아우, 접시를 새로. 아유, 진짜, 진짜. 아이, 진짜로 접시를 새 거로 달라고 해야지. 아, 진짜.